대선 후보였던 이준석 의원은 제명 서명이 지금 몇 명에 도달했습니까?
현재 오십사만 삼천 명입니다.
오십삼 명. 야, 많구나.
점점 늘고 있습니다.
어제 우원식 의장이 기자간담회에서 이 질문 받고 답변한 게 있죠.
네, 그렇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준석 의원을 제명하라는 청원이 오십만 명을 돌파한 것과 관련해서 여야 원내대표가 새로 선출되면 윤리특별위원회 구성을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다루겠다고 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에 대한 의원직 제명 오십만 가까이 올라왔다는 것도 알고 있고, 이번 원내대표가 새로 선출될 텐데요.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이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여기 어떻게 반응했어요?
그런 일이 벌어질 리가 없다. <laughs>
<laughs> 아니, 실제 객관적 가능성이 낮다 하더라도 본인 입으로는 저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당사자라서 노코멘트 하겠다고 하던가 아니면 반성한다고 하던가 이 정도 스탠스여야 되는데 그럴 리가 있나요? 이 수준으로 반응하면 진짜 그렇게 됩니다. 아, 참 답답한 양반이네.